상상해봐요, 여러분. 우리가 갑자기 투명 인간이 될 수 있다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? 일단 투명해지면 제일 먼저 뭘 할지 다들 생각하겠죠? 은행 털기, 아니면 몰래 콘서트장 들어가기. 물론 영화에서 보던 그런 상상도 재밌지만 현실은 좀 더 복잡 미묘할 겁니다. 과학적으로 투명해지는 건 빛을 굴절시켜서 우리 몸을 통과하게 만드는 건데요. 스탠퍼드 대학 연구팀은 식용 염료로 쥐의 피부를 투명하게 만드는데 성공하기도 했대요. 하지만 잠깐, 투명해지면 우리 몸속 장기랑 뼈도 다 보인다는 거잖아요. 만약 우리가 완벽하게 투명해진다면 사회는 어떻게 바뀔까요? 범죄율이 엄청나게 높아질 수도 있겠죠? 경찰들이 투명 인간을 잡으려고 얼마나 고생할지 눈에 선하네요. 반대로 투명 인간만이 할 수 있는 멋진 일들도 많을 거예요. 예를 들어 위험한 화재 현장에서 사람들을 구출하거나 아무도 모르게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윤리적인 문제도 무시할 수 없어요. 투명화 기술이 군사적으로 이용된다면 엄청난 무기가 될 수도 있겠죠? 투명 인간의 인권은 또 어떻게 보호해야 할까요? 프라이버시는 어디까지 보장해야 할까요? 고민해야 할 게 산더미처럼 많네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명화 기술은 의료 분야에서 엄청난 혁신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. 몸속을 훤히 들여다볼 수 있다면 수술 없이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겠죠? 암세포만 쏙쏙 제거하는 것도 가능할지도 몰라요. 영국의 한 회사에서는 이미 투명 방패를 개발해서 판매하고 있대요. 빛을 옆으로 퍼지게 해서 뒤에 있는 사람을 안 보이게 만드는 원리라는데 완전 신기하죠? 이런 기술이 더 발전하면 진짜 투명 망토도 나올 수 있을까요? 미래에는 인공지능이 투명화 기술 발전에 큰 역할을 할 거라고 해요. AI가 빛의 흐름을 제어하는 알고리즘을 개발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될지도 모릅니다. 완전 SF 영화 같은 세상이 펼쳐질 수도 있겠네요. 물론 아직은 넘어야 할 산이 많지만 과학기술은 상상 이상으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. 언젠가 우리도 투명 인간이 될 수 있는 날이 올지도 몰라요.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 모두 윤리적인 문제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건 어떨까요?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